자, 요거를 계산했더니 요렇게 나왔다는 거니까 A, B를 찾아주시면 되겠죠. 한번 계산해 볼게요. 육 루트 이고요. 요렇게 육 루트 이. 어, 그 다음에 또 여기로 보겠습니다. 루트 칠십오는요. 루트 칠십오는 얼마 곱하기 얼마라고 볼 수 있어요? 루트 칠십오는 이십오. 이십오 곱하기 얼마? 자, 이십오 곱하기 삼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얘는요, 오 제곱은 밖으로 나가면 오로 나갈 거고, 오 루트 삼이에요. 그쵸? 자, 그래서 마이너스 오 루트 삼이라고 쓸 겁니다. 이렇게 된 거고요. 얘는요, 유리화를 할게요. 루트 이분의, 루트 이분의 얼마? 육. 얘기는요, 루트 이, 루트 이로 분모 분자에다가 곱해주시면 밑에는 이가 될 거고요. 위에는 육 루트 이가 되겠죠. 이렇게. 자, 그럼 약분 하면 얼마야? 삼 루트 이. 이렇게 되는 거네요. 여기까지 됐습니까? 자, 그래서 얘는요, 마이너스 삼 루트 이예요. 이렇게. 그 다음에요, 여기는요, 더하기, 여기는 이십칠이잖아요. 이십칠은요, 루트 구, 삼, 이십칠. 이십칠은요, 루트 구, 삼, 이십칠이니까 삼 루트 삼입니다. 이해됐어요? 이거 삼으로 나가겠죠? 자, 그래서 여기는요, 삼 루트 삼이에요. 자, 그러면 우선은 이 육 루트 이랑 뭐랑 계산됩니까? 이거랑 계산되겠죠? 다시 한번 써볼게요. 육 루트 이 마이너스 삼 루트 이고요. 마이너스 오 루트 삼하고 삼 루트 삼이에요. 자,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얼마입니까? 삼 루트 이가 되겠고요. 이거 계산하면 얼마가 되겠어요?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A가 얼마? 삼인 거고요. B는 얼마입니까? B는요, 마이너스 이겠죠. 자, 그래서 A 더하기 B 값을 얘기해 달라고 했으니까 A는요, 삼이고요. B는 마이너스 이니까 계산하면 얼마? 일이 되겠네요. 답은 일입니다.